엄마가 내 손을 잡고 미안하다고, 보고 싶었다고 울면서 용서를 비는 거야. 그럼 난 원망하는 척 좀 하다가 엄마 품에 안겨서 엉엉 우는 거야. 그런 상상을 했어. 근데 엄마가 그러더라. 아빠랑 이혼할 때 경황이 없어서 위자료를 못 받았대. 아빠가 재산을 얼마나 남겼냐고. 자기도 그 재산에 책임이 있다고. 딸을 이십 년 만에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지내는지는 한마디도 안 묻더라.
전 고통을 당해왔어요, 댄포스 씨. 내 피가 뚝뚝 떨어지는 걸 내 두 눈으로 봐왔다고요. 악마의 사자들을 지적해야 되는 저의 의무를 이해했기에 전 거의 매일 살해당할 뻔했어요. 근데 이게 그 보답인가요? 불신받고 반박당하고 신문받는 것이?
감각이 없더라도 눈이 있다면, 시력이 없더라도 감각이 있다면, 손과 눈이 없어도 귀가 있다면, 다른 아무것도 없어도 코만 있다면 이렇듯 망령을 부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럼 안녕히 주무십시오. 저는 제 할 일을 하러 떠나가 보겠습니다.